우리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114장, 찬송가 114장입니다. 그 어린 주 예수 늘 자리 없어 그 귀하신 몸이 구유에 있네. 저 하늘의 별들 반짝이는데 그 어린 주 예수 꼴 위에 자네. 저 육축 소리에 아기 잠 깨나 그 순하신 예수 우시지 않네. 귀하신 예수를 나 사랑하니 새날이 밝도록 함께 하소서. 주 예수 내 곁에 가까이 계셔 한없는 사랑 늘 베푸시고 온 세상 아기들 다 품어주사 주 품 안에 안겨 살게 하소서. 아멘. 하나님의 말씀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출애굽기 24장입니다. 출애굽기 24장 12절부터 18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구약성경 출애굽기 24장 12절부터 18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산에 올라 내게로 와서 거기 있으라. 네가 그들을 가르치도록 내가 율법과 계명을 친히 기록한 돌판을 네게 주리라. 모세가 그의 부하 여호수아와 함께 일어나 모세가 하나님의 산으로 올라가며 장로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여기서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기까지 기다리라. 아론과 훌이 너희와 함께하리니 무릇 일이 있는 자는 그들에게로 나갈지니라 하고 산에 오르매 구름이 산을 가리며 여호와의 영광이 시내산 위에 머무르고 구름이 엿새 동안 산을 가리더니 일곱째 날에 여호와께서 구름 가운데서 모세를 부르시니라. 산 위에 여호와의 영광이 이스라엘 자손 눈에 맹렬한 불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모세는 구름 속으로 들어가서 산 위에 올랐으며 모세가 40일 40야를 산에 있으리라. 아멘. 우리는 지난 시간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과 언약을 온전하게 체결하는 그 장면을 함께 보았습니다. 십계명을 주셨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임재를 시내산에서 목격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이어졌던 몇 장에 걸친 말씀 가운데서는 구체적인 삶 속에서 예를 들면서 이럴 때는 이 하나님의 계명을 어떻게 지킬 것인지 일일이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그러한 말씀들이 계속해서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대표들이 여호와 하나님의 임재 안으로 들어가서 함께 먹고 마시며 그 언약이 체결되는 장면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이제 출애굽기는 오늘 말씀 이후로 이제 후반부에 들어가게 됩니다. 이 후반부에서는 주로 하나님의 성소를 이스라엘 백성이 앞으로 어떻게 건립할 것인지, 세워나갈 것인지 하나님께서는 가르쳐 주십니다. 그런데 그 내용이 시작되기 직전에 오늘 이 시내산에 다시 올라가는 모세, 그리고 그와 함께 올라간 여호수아에 관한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함께 읽은 첫 절인 12절을 보면은 언약 체결이 완성이 된 다음에 여호와께서 다시 한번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산에 올라 내게로 와서 거기 있으라. 하나님께서 모세를 다시 산 정상에 오르도록 부르시는데 그때 하나님께서는 목적이 있으셨습니다. 내가 백성들을 가르칠 수 있도록 율법과 계명을 지금까지는 말씀으로 주셨는데 친히 하나님께서 기록한 돌판을 너에게 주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계명을 모세는 잘 받아서 예언자로서 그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하는 역할을 감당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말씀이 눈에 손으로 만질 수 있도록 돌판에 새겨서 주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의, 우리 인간의 한계와 연약함을 하나님께서 너무나 잘 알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의 대표를 보내서 우리가 하나님과 언약을 체결하겠습니다. 그 말씀을 이행하고 준행하겠습니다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한 세대, 두 세대 시간이 지나고 나면 그들이 또다시 하나님과의 언약을 잊어버리고 눈에 보이는 것 스스로를 따라 살아갈 것을 하나님께서는 알고 계십니다. 친히 하나님의 손으로 기록한 돌판은 그 말씀이 영원히 변함없는 하나님의 말씀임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여주고 가르쳐줄 하나님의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한 귀한 일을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모세를 부르시는데 그때 13절에 보면 모세가 그의 부하 여호수아와 함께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수아는 이전에 출애굽기 17장에서 르비딤에서 아말렉과 전투할 때 첫 등장을 했던 아직 젊은 모세의 부하라고 불리고 그의 여러 수발을 들었던 사람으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 여호수아가 여기서 24장에서 다시 한번 등장하게 됩니다. 다른 어떤 사람도 모세와 함께 그 산 정상에 올라가지 못했는데 오직 여호수아만 모세와 함께 그 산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14절을 보면은 이스라엘 12지파를 대표하는 그 대표자 장로들에게는 너희가 기다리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일을 통해서 우리는 먼 훗날을 계획하시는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 모세를 이어서 하나님의 백성을 이끌어갈 여호수아를 준비시키는, 그리고 미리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하나님과 더 가까운 자리로 부르셨던 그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모세와 여호수아가 산 정상에 올라가게 되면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립니다. 그러므로 모세는 장로들에게 기다리라 라고 말하면서 14절 후반 부분에서 아론과 훌이 너희와 함께하리니 무릇 일이 있는 자는 그들에게로 나갈지니라 라고 말합니다. 아론과 훌에게 이스라엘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다스리고 재판할 수 있는 그 권한을 주고 간 것입니다. 여기서는 실제로 하나님께서 주신 계명과 그 율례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스스로 지켜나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가는 과정이 시작되었음을 보여줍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결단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그렇게 순종하겠습니다 라고 말함으로써 모든 것이 다 끝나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그때부터 시작이 되는 것이지요. 이스라엘 백성도 언약이 체결되고 모세와 여호수아가 산에 오른 이후부터 그들은 그들이 고백한 그 말씀대로 살아가도록 삶이 시작되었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모세는 여호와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산에 올라갑니다. 그런데 여호와 하나님의 영광이 시내산 위에 머무르고 있으나 엿새 동안 구름 때문에 산 정상을 볼 수가 없었습니다. 구름이 엿새 동안 산을 가리고 있었다라고 기록합니다. 그런데 엿새가 지내고 일곱째 날이 됐을 때 구름 가운데서 여호와의 음성이 들립니다.
17절을 보면은 산 위에 여호와의 영광이 이스라엘 자손의 눈에 맹렬한 불같이 보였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자손은 산 기슭에, 산 밑에 있습니다. 그런데 여호와의 영광이 구름이 지나가고 보였을 때에는 산 밑에 있는 백성들까지도 직접 눈으로 확인할 수 있을 정도로 그 여호와 하나님의 영광이 맹렬한 불같이 산 정상에서 빛나고 불타는 것이 보였다라고 말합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그의 백성들 가운데 자신을 나타내시고 말씀을 주시고 모세를 통하여서 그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들어가는 이 출애굽기의 기록은 성경 전체에 흐르는 맥이 됩니다. 앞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막을 그리고 성소, 성전을 만들어가게 됩니다. 그 성전은 시내산에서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시고 그들의 하나님 되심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엿새 동안 보이지 않았던 하나님의 영광을 일곱째 날에 보게 되었다. 그들은 이제 하나님의 창조의 섭리에 따라, 창조의 원리에 따라 일곱째 날을 거룩하게 지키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을 시작하게 됩니다. 그 일곱째 날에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그들은 그 영광을 늘 상기하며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나가게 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임했던 그 성소, 시내산 정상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로 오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지성소에는 하나님께서 허락한 사람만이 들어갈 수 있게 되고, 그러나 그 성소 곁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언제나 맹렬한 불같이 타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될 것입니다. 이 출애굽기에 기록된 하나님의 임재의 모습, 그들이 어떻게 시내산에서 하나님 앞에 나아갔는지, 이 하나하나의 요소들이 앞으로 우리가 보게 될 성소, 성전 안에 있는 모습입니다. 모세를 부르시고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자신을 나타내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과 모세는 18절에서 40일 40야를 그 산에 있었다라고 말합니다.
이 40일, 40야는 하나님께서 중요한 목적 때문에 모세를 부르신 기간이었습니다. 그것은 앞으로 하나님이 어떻게 그들과 함께 하시는지를 나타내시는 성소를 건립하는 계획을 가르치시고, 그리고 맹렬한 불과 같이 그들에게 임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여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앞으로 성소를 통해 그들 가운데 임재하시지만 신약시대에 가면 하나님은 그들에게 임재하시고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무엇보다도 확실하고 그리고 강하게 전하기 위하여 임마누엘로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십니다. 오늘 모세에게 주어지는 이 말씀은 우리와 함께 하시기 원하시는, 임마누엘 하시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그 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찾아오시는 하나님, 우리 가운데 거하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주시는 그 임마누엘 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이제 성탄의 절기를 기다리고 있는 이 시기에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 이 땅에 탄생하신 그 의미를 깊게 마음에 새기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출애굽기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어떻게 임재하시고 친히 기록하신 율법의 말씀을 어떻게 돌판에 새겨주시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부르시는지 우리들에게 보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맹렬히 타는 불과 같이 하나님의 영광이 시내산 정상에 임했던 것처럼 하나님은 성소 가운데 백성에게 임하실 것이고, 그리고 먼 훗날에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임마누엘 하시는 하나님을 나타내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을 통해서 읽고 깊이 묵상합니다. 특별히 이제 내일 성탄주일을 앞두고 있는 저희들, 이 성탄절 절기에 들어감으로써 하나님께서 왜 이 땅에 독생자를 보내셨는지, 왜 이 임마누엘의 말씀을 우리들에게 주시는지 깊게 마음에 새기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스라엘 백성을 제사장 백성으로 삼으셔서 온 세상 열방을 구원하시기 위하신 그 하나님의 계획을 저희도 기억하면서 구주 탄생의 기쁜 소식을 온 세상에 전하고 알리는 동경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실 때에 내일 성탄주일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구세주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맞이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이 예비되고 또 그 기쁜 소식을 이 세상에 전하는 그런 우리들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을 이 토요일 새벽에 주의 전으로 인도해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시내산 정상에 타는 불처럼 그 영광을 나타내시고 임재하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임마누엘 하시고, 하나님 구약의 시대를 넘어 신약의 시대에 이 땅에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이사야 선지자의 예언을 성취하시고 이 땅에 임마누엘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맞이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율법을 듣고도 계명을 듣고도 그 계명을 지키지 못하고 쓰러지고 무너지는 저희들 친히 새겨 돌판을 주신 그 하나님의 마음을 기억합니다. 하나님, 앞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하나님과 함께 거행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것인지 40일 40야를 통하여 모세에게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의 마음을 살펴봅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그 마음에 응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내일부터 우리는 성탄주일을 지키고 성탄 전야를 맞이하게 되고 또 성탄 예배를 준비하며 나아가게 됩니다. 하나님, 이 성탄 절기에 왜 예수님께서 가장 낮은 모습으로 이 땅에 성육신하여 오셨는지, 하나님께서 어떤 마음을 갖고 계시는지, 하나님의 그 구원의 원대한 계획을 깊이 살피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마음에 응답하며 나아가는, 결단하는 그런 성탄 절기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내일 성탄 주일 예배를 주님께서 주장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탄의 참된 의미를 주님, 저희들이 깊이 마음속에 새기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내일 있을 모든 행사 가운데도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구주 예수 탄생을 함께 기뻐하고 예수님처럼 우리도 이 세상에서 살아가기를 다시 한번 다짐하는 그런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오늘 토요일 준비의 날 주님께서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